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방송도 자주 못하는데 강의를 자주라도 좀 올려야죠. 그죠? 예. 자, 아무튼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좀 많이 궁금해하실 내용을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바로 매집된 종목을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자, 매집된 종목을 알아본다라는 거는 어떤 의미를 갖냐면 결국 매집이 됐다라는 건 앞으로 크게 오를 상승 가능성을 준다라는 거죠. 그죠? 예, 앞으로 크게 오를 가능성을 갖고 있는 잠재된 종목이 바로 매집된 종목입니다. 그러면 이제 가끔 이런 질문이 왔었어요. 그럼 매집할 때 같이 들어가면 안 되나요? 상관없어요. 근데 그 시기와 재료가 준비될 때가 언젠지 모르기 때문에 오르려면은 막연하게 기다릴 수도 있어요. 막연하게. 그래서 매집이 완료된 부분을 체크하는 게 중요한데, 근데 사실 지금 강의에서 그 모든 거를 다 알려드릴 수는 없죠. 왜냐면 제가 저도 나름대로 많이 연구한 부분이고 저의 노하우라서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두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 정도. 그래서 더 배우고 싶은 분들은 나중에 이 부분을 제가 심화 강의로 따로 이제 준비를 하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먼저 좀 이렇게 얇게나마 살짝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본론. 첫 번째는요, 메모하시면 좋아요. 2, 3년 정도 박스권 횡보한 종목이 잠재된 종목입니다. 제가 이전 강의에서 얘기했죠. 세력이 개미를 떨구는 이유. 거기서 제가 세력주라고 하면 대형주가 아니라 소형주라고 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이제 좋은 사람들 오늘자로 이제 크게 오른 그 남북 경협주 테마로 오른 그 좋은 사람들 차트를 보고 있는데, 이 종목도 결국은 소형주예요. 왜 소형주냐? 일단 10,000원 미만이면 다 소형주입니다, 여러분. 20,000원 미만도 소형주고. 그리고 보시면은 매출 차트잖아요. 재무 차트. 매출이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쉽지 않아요. 예, 쉽지 않은 상태고, 미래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평가가 되기에는 규모가 작고, 예, 작고 주식 대비 가격도 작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소형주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 이런 소형주가 사실은 대박으로 오른다라는 거죠. 그게 포인트죠. 자, 그럼 2, 3년 정도, 첫 번째 방법은 2, 3년 정도 박스권 횡보한 종목인데, 자, 보세요. 박스권이라는 거 이제 여러분 차트 보는 눈을 길러야 돼요. 비트코인을 하든 이거를 하든 선물이나 옵션 투자를 하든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차트를 봐야 됩니다. 그럼 이제 얘가 뭐가 박스권인데 라고 하면은 이 네모를 위에 이제 고점대 이 윗꼬리까지는 생략할게요. 저는 윗꼬리까지는 생략을 합니다.
몸통들을 그었을 때 박스권이라는 거죠, 결국. 얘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정말 크게 오르고 재료를 받고 올라가는 거라면 박스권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관점이 여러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툭툭 던지는 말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저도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고 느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얘가 박스권이에요. 이거 박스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기술 투자? 아니죠. 치고 올라갔죠. 그럼 뭐예요? 이미 준비가 됐고 올려버린 거예요. 이해되시죠? 좋은 사람들은 준비했고 이제부터 올리는 거죠. 지금부터. 그러니까 요런 준비 과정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됩니다. 소형주에서는 크게 오르려면 이렇게 힘을 모아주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 몸통을 뚫고 올라가 버렸죠. 물론 여기서 윗꼬리가 달면 다음 기회로 또 넘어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올라 버렸죠. 그렇다라는 건 무슨 말일까요? 올라 버렸다라는 건 지금부터 계속적인 상승 열릴 가능성이 크게 열렸다라는 거죠. 특별히 좋은 사람들은 지금 하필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하필 2, 3년 정도 다 모은 다음에 좀 잠잠해졌다가 지금 하필 남북 경협주다, 북한 개성공단 재개 뭐 특사 보내고 뭐 얘기하고 반드시 재개돼야 된다 뭐 그런 식으로 뉴스도 엄청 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타이밍이라는 게 참 웃기다라는 거죠. 그죠? 타이밍이 참 웃겨요. 우리 기술 투자는 뭐 아닌가요? 이전에 여기서부터도 쭉 이제 이것도 박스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상승형 박스권이라고 저는 해석을 하는데, 네, 저만의 논리예요. 자, 보세요. 상승 추세지만 결국 상승권 안에서도 박스권입니다. 이건 저만의 논리입니다. 그리고 나서 올렸어요. 강하게. 그리고 또 2차적으로 또 올렸어요. 왜? 이때는 비트코인으로 또 엮어버렸습니다. 하필이면 지금 웃기죠? 아니 얘가 좀 내려오고 나서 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뭐 이렇게 가다 여기서 뭐 여기서쯤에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뭐 이렇게 가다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스토리가 안 만들어지고 꼭 대부분은 아니, 뭐 이제 모든 100%는 아니에요. 한 2, 3년 정도의 어떤 박스권 기간을 가진 다음에 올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참 신기해요. 자, 제가 추천했던 인지 컨트롤스는요. 마찬가지예요. 같은 관점이에요. 박스권이 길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얼마 전부터 수소차라는 테마를 갖고 온 다음에 또 상승하기 시작했죠. 자, 이게 이제 제가 좀 비중 있게 보는 노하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처음에는 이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일봉으로 보면은 좀 길게 늘려야 되니까 눈이 불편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주봉으로 편하게 보셔도 되고요. 월봉으로 보셔도 되고요. 예, 그거는 선택의 나름입니다. 자, 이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매출이 건전한 종목입니다. 제가 그 추천하는 종목이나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추천했다고 다 오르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저도 투자하는 입장이고 가능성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쨌든 매출이 잘 나온다라는 전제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면 물론 이제 어떤 사람들은 매출 상관없이 그냥 투자해서 수익을 얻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회사의 기본 가치가 이제 매출에 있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 매출이 나와줘야만 얘네도 차트를 올리는데 안정적으로 올릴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요. 그러면 이제 매출뿐만 아니라 사실 갖고 있는 재무 여력도 저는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채나 유보율이나 이제 그 순이익 면에서도 이제 평가를 들어가는데 왜 그렇게 제가 매출을 보는 거냐면 일단 그 주가가 크게 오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도 이 주식을 사야 되겠죠. 이제 사서 주가가 계속 사면은 오르는 건데 크게 올랐던 종목들을 한번 볼게요. 자, 뉴프라이드도 2015년도에 크게 올랐었죠. 그러니까 2015년도에는 매출이 많은 건 아니에요. 근데 적자도 아니고 그리고 보유한 현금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크게 오른 종목 여러분 뭐 있나요? 네, 좋아요. 이번에 그 테마 여기도 박스권이었죠. 얘도. 예, 박스권이었다고 올랐는데 이 친구도 이제 고려제약이라는 친구도 역시나 매출이 잘 나옵니다. 그죠? 잘 나오고 또 좋은 사람들 볼까요? 좋은 사람들은 매출이 잘 나오는 건 아니지만, 예, 매출이 잘 나오는 건 아니지만 이 갖고 있는 돈이 조금 있어요. 예, 그런 여력이 좀 보였고요. 그리고 이게 아마 개성공단과 연관돼 있다면 아마 개성공단 관련해 사드 관련 그때 이후로 이제 매출이 안 좋아졌을 거예요. 잘 나왔다가 이전에 그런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좀 봐줄 수 있지 않나, 저만의 판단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지컨트롤스 또 역시 마찬가지로 돈도 많고 매출도 잘 나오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회사 기반들이 오를 때 일반 투자자나 기관이나 저 외인들도 잘 들어와요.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 회사였구나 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아닌 경우도 물론 있어요. 아닌 경우는 뭐냐면 최근에 올랐던 거 뭐였죠? 아닌 경우 회사 매출, 신라젠 같은 경우 그러겠네요. 예, 신라젠 같은 경우는 100% 이슈를 통해서 재료를 통해서 올라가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기존에 나왔던 어떤 다른 재료보다 훨씬 더 강력한 거예요. 훨씬 더. 하지만 이제 매출을 내본 적이 없는 회사. 호전될지 말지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이제 보여줄 만한 퍼포먼스가 없다라는 건 신뢰할 만한 거리가 사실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회사의 주식을 10만 원인데 재료만 의지해서 산다라는 건 도박성이 저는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 좋아도 매매를 안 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이제 기본적으로 저의 투자 원칙이겠죠, 여러분.
예, 그런 게 다 연관성이 저는 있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매출이 좋은 회사가 또 안정적으로 매집이 되고 올라갈 가능성이 또 높다라는 거죠. 자, 한 두 가지 여기 정도까지만 좀 얘기를 드릴 수 있겠네요. 이 이상 얘기하는 건 저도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 다음에 이제 심화 강의할 때 그때 참여하실 분들은 오셔서 또 이 외에 제가 볼 수 있는 그런 시기 상조 같은 것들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아무튼 짧은 강의지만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역발상적으로 접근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 박스권 안에 있는 걸 매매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박스권에서 벗어난 걸 매매하는 게 좋을까? 거기에 대한 정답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이라는 건 제가 다 가르쳐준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다 흡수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본인만의 노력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식에서는 의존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면, 누군가에게 기대려고만 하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자, 아무튼 거기까지 기억하시고 이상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